세상의 모든 데이터, 과연 누가 지키고 있을까요? 오늘날 우리 삶의 필수 요소가 된 정보의 핵심을 관리하는 그 이름, 바로 오라클입니다. 오라클은 우리가 쓰는 컴퓨터, 휴대폰 안에 수많은 정보를 안전하게 저장하고 관리하는 데이터베이스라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회사예요. 마치 우리 몸의 뇌가 중요한 기억을 저장하듯이 오라클은 전 세계 기업들의 소중한 데이터를 똑똑하게 관리해줍니다. 테슬라 같은 거대 기업부터 다양한 기관들까지 백칠십오 개국에 걸쳐 무려 사십만 개 이상의 고객사가 오라클의 기술을 사용하고 있으니 정말 대단하죠? 오라클의 현재 주가는 약 이백구십일 점 삼일 달러이며 이는 오늘 기준 약 사십일만 삼천 원에 해당합니다. 데이터를 다루는 기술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오라클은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최근 일 년간 매출액이 육 퍼센트 이상, 영업이익은 십칠 퍼센트 이상, 순이익은 이십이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 등 좋은 실적을 내고 있죠. 전문가들도 이처럼 안정적인 고객 기반과 데이터 산업의 성장세를 볼 때 오라클의 미래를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. 오라클은 다가오는 미래를 위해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에 대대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주요 프로젝트로 오라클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에이엠디 인공지능 칩 오만 개를 자사의 클라우드 인프라에 배포할 계획입니다. 이는 에이아이 칩 공급망을 다변화하고 더 효율적인 에이아이 컴퓨팅 환경을 구축하기 위한 중요한 전략입니다. 이와 더불어 에이아이 구동에 필요한 에너지 공급을 위한 원자력, 하이퍼그리드 개발을 돕는 페르미 아메리카와의 협력 등 주요 고객사들과의 다양한 프로젝트도 이어질 예정입니다. 만약 당신이 지금 십 년 후에도 살아남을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지금은 바로 오라클을 한번 눈여겨볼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.